아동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 이번 주가 아동부 온라인 예배 마지막 날이에요. 다음 주에는 목사님하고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교회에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릴 건데, 아, 자세한 거는 교회에서 다시 만나서 이야기 하도록 해요. 자, 이번 주도 예쁘게 앉아서 설마 누워서 드리는 친구는 없겠죠? 예쁘게 앉아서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Yeah. yeah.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과 함께 영상 예배를 통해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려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를 위해서 아프고 힘든 고난을 이겨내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을 항상 기억하며 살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음, 우리는 하나님께 참 많은 것을 받았어요. 하지만 가끔은 그 사실을 잊게 돼요. 감사하지 못하고 투정을 잔뜩 부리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겠죠. 불평과 불만을 쏟는 투덜이가 아니라 감사를 쏟는 행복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다음 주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게 돼요. 짧은 기간 동안이었지만 우리 함께 만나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 만나서 더 행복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연합의 어린이들이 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을 우리 어린이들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시고 마음속에 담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사는 예수님 닮는 연합의 어린이들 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 이사야 41장 아니, ship져라, 선업만, so do not fear, for I am with you. I will strengthen you, you and help you. i 사 어, chapter forty one verse ten. 교회에서 목사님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잘 지내는 거. 새로운 친구가 왔을 때. 도와주고 친하게 지내는 것 이런 것을 성경에서는 사랑이라고 말해요. 그럼 사랑의 반대 말은 뭐가 있을까요? 오늘 함께 배울 단어인 교만이라는 말이에요. 교만. 교만은 사랑과 정 반대의 말이에요. 친구와 친하게 지내려면 친구 말도 잘 들어주고 칭찬도 해주어야 하는데 교만은 친구랑 싸우게 하고, 나중에는 서로 말도 하지 않게 돼요. 사랑은 나보다 다른 사람을 향하는 마음이라면, 교만은 다른 사람보다 나 먼저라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언제나 사랑하면서 지냈던 것은 아니에요. 제자들은 천국에 가면 누가 더큰 사람인가에 대해서 여러 번 말싸움을 했어요. 어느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와서 말했어요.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주세요. 이 이야기를 듣던 다른 제자들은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모두 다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 최고의 자리에 앉고 싶어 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런 모습이 교만이라는 모습이에요. 제자들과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가던 때였어요. 집을 가면서 제자들은 또, 네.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무런 소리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서로 자신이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다고 서로 서로가 자랑했던 거예요. 그러면 누가 최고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는지 궁금하죠. 그 답은 예수님을 보면 돼요. 함께 영상 볼게요. 스토리즈 오브 s of the Bible. Jesus washes his disciples' feet. t h i While Jesus was on earth, he taught everyone about God's love. He healed many people from their sickness, performed many miracles like calming storms, and even raised people from the dead. Uh, wahoo! At this time, the Jewish people were celebrating a festival called Passover that had been celebrated since the time of Moses when God brought his people out of Egypt. So Jesus and his disciples went to Jerusalem to celebrate. Jesus had 12 men who followed him through his ministry. They were called his disciples. Jesus and his disciples gathered for one final meal together. Jesus got up from the table, took off his robe, and began to wash his disciples' feet. Jesus loved his disciples, and he knew the time was coming for him to leave them and return to heaven. When Jesus came to Peter, he said, Are you going to wash my feet? Jesus said, You don't understand what I'm doing now, but someday you will. Peter said, You will never wash my feet. But Jesus then told him that unless he washed his feet, he would not belong to him. Oh, well then, okay! Then Peter said, Then wash my hands and head as well, not just my feet. But Jesus told him that was not necessary. He just needed to wash his feet for Peter to become clean. So Jesus finished washing their feet and said that the disciples should do to others as he had done for them. He told them to follow the example that he had set for them to serve each other and not think of themselves as greater than any other. Then God would bless them for doing as Jesus had taught them to do. 예수님은 겸손하셨어요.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아픔을 같이 아파해요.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겸손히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이에요. 더러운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제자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을 알게 하신 일이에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교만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누가 더 예수님이 칭찬하실까요? 너무 쉬운 질문이지만 이 질문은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활하면서 몸으로 예수님께 답을 하는 거라는 거 잊지 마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모습, 예수님처럼 겸손한 모습, 온유하신 모습들을 우리 모두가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너무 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바뀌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 아동부 친구들 중에서 저번 주 말씀 기억 하나요? 저번 주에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전했었죠? 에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신다는 말씀을 전했어요. 이번 주의 말씀도 저번 주 말씀에 이어서 함께 듣는 시간이었어요. 항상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간거 같아요. 다음 주에는 11시 교회에서 만날 거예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공부 열심히 하고 또 다음 주 일날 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공론과 영광이 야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